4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400m 전방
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.
2차로를
이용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전방에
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입니다.
전방에
과속 방지턱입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
시청 사거리에서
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300m 전방
평택 천안 현충사 방면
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우회전입니다. 300m 전방
온양온천역 방면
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300m 전방
박물관 사거리에서 방면
버스터미널 좌회전입니다.
1차로를
이용하세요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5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1시 방향입니다. 300m 전방
사거리에서 경찰인재개발원 방면
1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1시 방향입니다. 이어서 경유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 경유지 주변입니다. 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500m 전방 시속 30km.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300m 전방 목적지 주변입니다. 잠시 후
과속 및 신호 단속에 주의하십시오.
잠시 후 목적지 주변입니다.